돼요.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쟤네 언덕에 스킬 다 썼어요. 이거 그냥 와서 딜하면 될 듯?
잘못을 빌기에는 늦었습니다.
아, 됐다.
일단은 피터 컷임. 아니야, 천천히 해.
사소한 절차에 불과합니다. 성의를 표하죠.
트리퍼 폴.
하찮군요.
피터 이제 나왔어. 이제 나왔어, 피터.
품위
네, 레베카 빼.
도망치세요.
스킬 없음 레오.
치우세요.
던졌는데? 아이 까비.
처단합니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 거기로 하찮군요.
여기 제레온. 피터도 정면이에요.
저 피터 궁 안 맞았어요. 라이언 밀어가지고.
사소한 절차에 불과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피터 잡기 중.
데려온 나한테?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까비.
사소한 절차에 불과합니다.
그다음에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나이스.
우리에겐 주유소가 있다.
하찮군요.
오.
행복해. 우리가 아니라 유지력이었냐고.
<laughs> 아, 라인 뭐야. 아, 무슨, 아, 옆집에 조선족 사는데?
저희 대신에 앞에 깊게 가면은 백업이 안 되는 조합이라서 기다리게 해서 싸웁시다.
우리 팀. 네네. 맞아, 맞아. 까뮤가 힐 주는 자리에서 싸워야 되니까.
아, 근데 이거 엘프 위치를 알아야지.
제가 궁 쓰면은 좀 해드릴게요.
어? 라이언 뭐야?
하찮군요.
라이언 그냥 내가 먹어도 되는 건가?
드세요, 드세요.
이제 광고 안 해도 되죠? 어차피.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 데려오는 것 같다. 라이언 어디서 토템 켰어? 뒤에 있다. 라이언 뒤에 있다. 까뮤 뒤에, 까뮤 뒤에.
아, 정면이에요?
반드시 필요한 물건입니다.
까미 살려야 되는데?
이거 레오 무시하고 앞으로.
피터 컷임. 오케이, 라이언.
군요.
또 끊었는데, 라이언 펀치?
우리는 힐러 보호국이야.
까뮤 내가 살리려고. 그 까뮤 내가 살리려고 다 알려왔어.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 알았는데.
하고 있어요.
내가 반응을 못했다? S키 눌러가. 노예가 있는데. 아니죠.
빠질게, 빠질게요.
나 뺄게요.
네.
빠집시다.
응.
알았어.
안에 재료원. 재료 로열가드 빠졌고.
하찮군요.
내가 먼저 가겠다, 이거.
다리 너무 안 좋은데?
응.
피터 개피.
군요.
피터 개피. 피터 앞에 가요. 나 괜찮으니까.
사소한 대가에 불과합니다. 우리
방패 깨버리지. 나이스.
군요.
까비.
아우, 꼴 받네 이거. 신발 안 사가지고.
레이저 만다, 레이저 만다, 레이저 만다.
이슬을.
치우세요.
똥.
항상 재료 1대 이기는 건데. 거기서부터 꼬였네. SK 누르지 말고 기다릴 걸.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건 끝이 아닙니다.
확인만 해보자. 이러면. 이거 도는 것만. 어이구, 저기 돌다 걸려. 까미 왼쪽 해볼까?
까미 궁 있으니까 쎄 갑시다.
나 올려줬다. 피터가 나 올려줌. 아이.
에이? 데려온 위치 안 보이고.
재료는 제가 빼고 있어요.
오케이.
라이언 궁캔?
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반피? <laughs>
다 정면이에요.
피터 여기 내 앞에.
하찮군요. 후비인님, 죽음.
피터 개피.
아, 나 죽었다.
하찮군요. 도망칠 수 없습니다. 사소한 절차에 불과합니다.
아프다잉.
F 다운.
엘프 절대 때려. 싸가지 없는 엘프. 알차게. 한찍질. 돌덩이 나 왜 이렇게 좋아해? 예쁜 건 알아가지고 있지.
어느 가문의
<laughs>
그지, 그지.
분이시죠?
나만 그냥 하루 종일.
도망칠 수 없습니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어디요? 거기 도망칠 수 없습니다. 호비인 죽음 처단합니다. 거기로 하찮군요. 도망칠 수 없습니다. 성의를 표하지요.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도망칠 수 없습니다.
피터 여기 있는데?
거기로 하찮군요. 어디로 가십니까? 사소한 절차에 불과합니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 거기로 하찮군요.
엘프 컷임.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스터 이게 되나? 오케이.
이거 다음 trooper 때까지 섞으면 되겠다.
혼자 가능하겠는데 이러면? 어머머.
아이고, 꼬였다. 빠져야 돼요, 거기?
네.
거기로 하찮군요.
저기 가질 수 있어요? 제가 그냥 마무리 지을게요.
아, 죄송, 죄송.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뺐음? 저 일단 안 죽어요?
피터 공캔?
F 패는 중. 아, 씨. 이게 폭탄병이 날 때리네?
다른 중?
F 딸피. 한 대 치면 죽어요.
라이언 가요 뒤에. 까미오 쪽 라인 라이언 까미오 쪽 라이언.
내 능력이 가문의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나 레오한테 가는 중인데.
벌을 주죠.
뺄 수 있어. 나 뺄 수 있어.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노스페 애들.
그냥 박아버리네.
빨리 먹는 게 이득이라.
정면 아무도 없어요. 때리면 돼요.
아 근데 라이언 때문에.
여기서 죽었어.
나이스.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여기 피터. 갑시다. 호자 밖으로 끌게요. 안으로 들어와요.
도망칠 수
오른쪽 포탑도 다 빼놨어요.
사소한 절차에 불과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처단합니다. 어디 가십니까?
제로 화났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어, 가만히 있는데?
안타이.
저거 근데 방어력 증가 없어졌잖아.
네.
하찮군요.
까미오 머리 터진다 야.
가십니까?
<laughs> 나 지금 방금 직관했어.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나 방금 직관했어. 찍고 내려오자마자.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어디요? 하찮군요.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